네, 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를 맡고 있는 위팅쌤입니다. 일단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거는 강사가 되기 위한 방법, 제가 어떻게 혼자서 1인 강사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촬영이라서 그런지 <laughs> 굉장히 떨리는데요. 자, 끝까지 들어주실 거죠? 끝까지 안 들으셔도 되니까 일단 클릭 눌러주시고요. 일단 저는 중국어 강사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는 취업이 목표였어요. 그리고 나는 대기업에 가서 취업을 해야지, 이게 제 꿈이자 목표였고요. 그래서 뜨고 있는 언어, 중국어를 공부하고 싶은데, 근데 유학을 가자니 내 꿈은 그냥 취업인데 부모님을 설득시킨 자신이 없었어요. 부모님께 왜 내가 굳이 중국 유학을 가야 될까? 그런 이유를 납득시킬 수 없어서 혼자 찾아봤어요. 열심히 검색을 했더니 국비 지원으로 중국을 보내주는 국비 장학생 시스템을 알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 유학에 가서 국비도 지원받아서 4년간 석사 과정을 밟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거기까지가 일단 제가 중국어에 발을 들어둔 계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나는 돌아와서 제가 뭐 했냐면요. 저는 꿈이 하나 생겼어요. 아, 승무원이 돼야지. 일단 승무원이 되고 싶었던 이유는 하나예요. 중국에 살아보니까 해외에 더 살고 싶다. 해외에 조금 자주 왔다 갔다 하고 싶은데 그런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승무원 선생님을 한 분 찾아갔더니 그 선생님께서 저에게 제안을 해주셨어요. 너 꿈 이루고 싶지? 승무원 되고 싶지? 근데 너가 꼭 해야 되는 이유는 뭐니? 그때 저에게 약간 띵띵띵 내가 꼭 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저는 일단 해외에 일단 자주 다니는 승무원들이라면 외국어는 필수인데 선생님 저는 중국어에 대한 강점이 있는데요. 그랬더니 그 선생님께서 저에게 하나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승무원이라면 중국어는 필수다. 너가 한번 경쟁자 예비 승무원분들에게 중국어를 가르쳐보지 않을래? 너 어차피 아르바이트 해야 되잖아. 그렇게 해서 저에게 제안을 해주셔서 저는 일단 뭐 한번 시키면 빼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어차피 뭐 나쁠 거 없네. 내가 중국어 강의를 해서 손해볼 게 없는데. 그래서 저는 중국어 강의에 일단 그때부터 발을 들여놓은 셈이죠. 하지만 제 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승무원. 물론 승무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꿈을 가지고 시도를 하게 되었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저는 중국어 강의도 하면서 승무원을 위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승무원 준비를 하다가 제가 예비 승무원분들, 즉 저의 경쟁자분들이죠. 강의를 하다 보니까 저는 느낀 게 있었어요. 강의 재밌네? 그리고 나를 찾아주는 분들이 많이 있네. 제가 일단 제 컨텐츠는 중국어 중에서도 중국어 자격증이에요. 중국어 자격증을 하는 강사는 여러분들 아마 인터넷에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아요.
한국에도 굉장히 많은 중국어 강사분들이 있고 물론 중국에도 어마어마하게 있겠죠. 그런 그 경쟁자 안에서 제가 굳이 돋보여야 되는 이유, 많은 학생들이 저를 찾는 이유는요. 일단은 저는 중국어 자격증을 가장 빠르게, 가장 단기 안에 합격시키는 저만의 약간 컨텐츠를 만들게 되었어요. 아마 그게 제가 시초였던 것 같아요. 일단 HSK라는 중국 자격증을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예전에는 거의 몇 개월 코스였는데 한 달 만에 따는 과정. 물론 처음에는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강의를 해보고 해보고 해보다 보니까 더 저만의 경쟁 스킬을 조금 쌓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처음에 굉장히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발휘하지 못하시는 강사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저 같은 사람도 정말 평범한 사람도 저만의 강의를 가지고 1인 브랜드를 만들어낸 케이스이기 때문에 두려우실 건 없으실 것 같아요. 좋은 아이템이 있네? 그럼 나는 그걸 어떻게 홍보해야 되지? 어떻게 남들과 다르게 컨텐츠를 조금 잡아야 될까? 학생들이 굳이 찾아야 되는 이유. 그래서 항상 늘 생각하실 거는 그 포인트 하나를 좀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나에게 돈을 내고 혹은 돈뿐만 아니라 제가 제일 중요한 건 시간인 것 같아요. 저를 찾아주는 많은 분들에게 물어봐요. 어디서 오셨어요? 안산이요, 용인이요, 부천이요, 인천이요. 왔다 갔다 왕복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왕복 4시간이요. 그 4시간을 투자하고 저를 굳이 찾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비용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그 사람이 그 소중한 시간을 투자하시면서까지 저를 찾았다는데 그 이유가 있고요. 일단 그런 점들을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저도 처음부터 그렇게 제 노하우가 쌓였던 건 아니에요. 자, 그렇게 해서 강의를 한 8년 동안 하다 보니까 저는 일단 중국어 강의도 물론 굉장히 재미있어요. 근데 제 주변에 위팅아 나도 너처럼 강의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제 주변에는 이제 수학 강사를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물론 거의 대부분이 학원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그분들의 페이를 따져보면 요즘에 학원 시장도 굉장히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생각하시는 비용이 있으실 거예요. 내가 대형 학원에서 일하면 그래도 저 사람이 저 정도의 시급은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대형 학원의 시급이나 혹은 아니면 그만큼 수강생분들이 그 안에서도 경쟁이에요. 대형 학원에서도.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자 나와서 프리랜서처럼 하고 싶지만 막연히 내가 나만의 공간을 얻어서 처음에 시도하기에는 굉장히 큰 고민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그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강남의 오피스텔에 이만큼 100 얼마를 투자했을 때 수강생분들이 나를 안 찾아주면 어떡하지? 근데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시도한 거는 공유하는 스터디룸에서 처음에는 강의를 시작했어요. 제가 혼자 시작한 게 아니라 아시는 선생님과 반반 수익을 쉐어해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때 반응이 괜찮았네? 그래서 저만의 공간을 얻어서 지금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 수업까지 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반 디지털 노마드로 살아가고 있어요. 주말에는 제가 집이 시골이라서 온라인으로 학생분들과 수업을 하면서 이런 삶 나쁘지 않네? 라는 걸 굉장히 느끼면서 지금은 그래서 제가 디지털 노마드라는 제 블로그에 아마 가시면 디지털 노마드로 살아가고 싶은 위팅쌤의 중국어 공간이라는 걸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물론 시간과 공간의 자유가 없다는 얘기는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이 많아질 수도 있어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내가 퇴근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퇴근을 새벽 한 3시인가 4시에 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다 보니까 일이 해도 해도 끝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삶이 좋아요. 몇 시에 출근해서 몇 시에 퇴근하고 이런 삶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을 때 일하고 나 잠깐 상해 5박 6일 출장 갔다 올까? 그럴 때 내 스케줄을 비울 수 있는 이런 삶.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자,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1인 강사. 누구나 될 수 있다고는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누구나 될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즉, 나는 좋은 컨텐츠가 있는데 그걸 못 팔면 1인 강사가 되기는 힘들어요. 그때는 학원 가셔야 되겠고요. 나 좋은 컨텐츠 있는데 하지만 나는 좀 그거를 내가 어느 정도 컨설팅을 받아서 잘 팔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저보다도 더 유명한 강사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혹시 나 온라인 수업 어떻게 하지? 궁금하신가요? 혹은 아니면 나 오프라인 공간 어떻게 내가 내서 강의장을 내가 스스로 운영하게 될지 궁금하신가요? 앞으로 많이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제가 그냥 마구마구 퍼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도 정말 없이 투자자금 0원으로 시작한 정말 초보 새끼 강사였기 때문에 또 쭉 자라나야 되는 그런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약간 초보 단계는 벗어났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다른 대기업보다는 그래도 수익을 많이 많이 조금 내고 있는 케이스라서 그래서 지금은 조금 편안하게 저와 같은 시기를 조금 공감하고 싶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많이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